현물접대. 표를 잘 봐야 돼. 접대비 역시. 결산상 접대비 내역은 다음과 같다. 직부인 있겠죠? 건당 삼만 원 초과야. 신용카드 잘 받았고 영수증 수취했어. 현물접대는 인정되는 거지. 그렇죠? 현물접대는 적격증빙 없어도 인정되는 거지. 요 백오십만 원만 직부인 되는 거죠. 그래서 백오십만 원 직부인 되는 거고, 접대비 해당액. 이건 법적 증명서류 미수치로 손금불산의 기타 사유출 하시면 되고, 손익계산서에는 토탈이 팔천오백오십이 있다고. 팔천오백오십. 그 중에서 얼마를 백오십이 인정 안 되는 거고, 해당액 같이 가는 거야. 현물 접대가 있어. 그리고 회계 처리는 접대비 삼백사십을 잡았어. 시가 사백에 부가세 사십 포함해서. 근데 세법상 접대비는 얼마야? 사백사십만 원이죠. 근데 손익계산서에 얼마만 들어왔어? 삼백삼십만 들어왔죠? 그럼 추가로 백을 더 얹어야 되겠지. 백을 얹으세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세 번째, 접대비와 관련하여 매입세액 불공제된 재화 사백만 원 세금과 공과 비용 처리했어. 얘는 접대비 해당액에 넣어줘야지. 어떤 친구들이 이 질문을 하더라고. 이 번하고 삼 번 전혀 관계 없는 거야. 얘는 내가 따로 제 물건을 구입한 거야. 그죠? 얘하고 얘하고 상관이 있는 게 아니야. 얘는 내가 만든 제품 사업상 증여를 한 거고, 물건 구입한 거에 부가세가 붙어 있는데 걔를 계정을 세금과 공과로 처리했다는 거야. 이해하셨죠? 얘하고 얘하고 다른 거야. 질문 금지. 다른 거야. 아니, 질문 온 거 내가 기억을 잘해. 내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수업 때 많이 설명을 돼. 질문 금지라는 게 아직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이 질문을 안 했으면 좋겠다고. 왜냐면 내가 미리 설명드렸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번째, 그 얘기는 여러분들도 헷갈린다는 얘기야. 이 중에 몇 명은 헷갈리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거고, 중소기업에 해당하고 기업의 기준상 매출은 백억. 접대백은 팔천사백에 오백 되니까 팔천구백이 되네. 팔천구백. 요거는 뭐 그냥 금방 하는 거지. 중소기업이니까 삼천육백이 기본 한도. 백억이니까 삼천 얹으면 되겠죠? 그러면 육천육백이 한도가 되겠지. 그렇죠? 다른 거 없으니까.